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킹코입니다. 자, 별로 한 거 없고 아이템 정리만 했습니다. 그냥 이게 bottomless box를 해서 무제한 계속 옮겨 놓는 거거든요. 이렇게 필요 없는 것들, 지금 안 사용하는 것들. 자, 먼저 하기 전에 이거를 장착하고 싶은데 모자르다네요. Dex가 12가 필요하네요. Strength는 7이지만 Dex 12 맞추면 되죠? 올리면 되니까요. 자, 그리고 화살도 넣어야겠죠. Dex 12 2개, 하나, 2개 올렸네요. Strength는 16까지. 그리고 나머지는 Endurance. 자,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면 아까는 사용 못한다 그랬는데, 자, 보시면 지금 그런 소리가 없죠. 12니까. 그럼 이제 무기 이 데미지 그 파라미터를 충족을 안 시켰을 때 못 쓰던지, 아니면은 공격 속도가 느려서 막 거의 사용 불가능이 되던지, 아니면은 그 데미지가 원 데미지가 안 나와요. 보다시피 지금 다 뭐 사용할 수 있는 것밖에 없는데 데미지가 안 나옵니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95, 91, 1. 이거 쓰죠. 보여드릴게요. <coughs> 자, 그러면 우선 그리고 무기 중에 이제 이렇게 버튼 누르면 타입이 있습니다. Spear, 그다음 attack 타입이 있고 weapon 타입이 있죠. Weapon 타입은 spear고 창이고, attack 타입이 thrust라고 돼 있죠. Thrust critical 100이죠. Thrust는 찌르기인데, 찌르기의 데미지가 있는 무기들은 parry attack 요거나 backstab을 할 때 데미지가 더 올라가요. 첫 번째 farming하기 좋은 spot은 이렇게 얼굴 빼끔 내려오면, 안 쏘네요. 얼굴 빼끔 위에 있는 애를 다 죽여서 555를 줍니다. 그러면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그럼 다시 mob이 생겼죠. 위에 다시 올라가서 이게 첫 번째 farming 코스입니다. 계속 하시면 555씩 계속 줘요. 초반엔 유리하죠. 굉장히. 보시다시피 다시 별로 얼마 안 걸려요. 또 얼굴 빼끔 보시다시피 쉽죠?
이왕 한 김에 endurance 올리겠습니다. 더 이상 farming은 안 할게요. 본인이 게임을 하실 때는 계속해서 원하는 stat, 그러니까 endurance를 좀 더 올리시고 가셔도 되죠. endurance가 올라가면 더 많이 맞고 더 많이 때리고 그러니까 게임에 유용하죠. 자, 다시 요 위에서 얼굴 빼꼼. 이왕 공짜니까요. 이렇게 제 꼬랑지를 자르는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위에서 때려서 잡는 꼬랑지 자르는 법도 있고, 더 쉬운 방법은 이 밑에서 잡는 건데, 일단 쉬운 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려운 거는 잘못하다 죽으니까. 얘네들은 이제 좀 세졌죠? 싸울 때 앞으로 이렇게 이동하니까 조심하세요. 이런 데서 싸우면 떨어집니다. 보십시오. 이런 데서 한 대 때리고 parry. 보다시피 저런 데서 제가 저기에서 안 나오고 있는 이유는 trap이죠. 죽으라고. 딱 여기 정도에서 이렇게 무기를 바꿔서 이렇게 dialogue pad 위아래 하면은 zoom in zoom out이요. 꼬랑지 때리고 얘가 내려와서 싹 앞에서 스윙을 할 때, 잰 겁니다. 어느 정도에 있는지 이제 다시 올라가요. 하나. 저 멀리 있는 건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이것도 숏 보고 화살도 heavy가 아니라 wooden이고 normal인가? 데미지가 장난 아니죠. 그냥 R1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장전하고 기다립니다. 쏘기 좋죠. 한 4, 50발은 쏴야 되는데 지겹겠네요. <laughs> 아이템.
온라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보통 상태가 게임을 시작하면 hollow 상태입니다. 좀비같이 막 쭈글쭈글한 상태겠죠. 그럼 왼쪽 위에 보시면 01이라고 되어 있죠. Humanity number입니다. Humanity라는 게 뭐냐, 사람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주인공 캐릭터가 사람이 아니라 undead입니다. Undead. 그래서 죽어도 계속 bonfire에서 살아나는 거고, 스토리 나중에 lore나 이런 거 관심 있으시면 좀 더 설명을 해드릴 텐데, 본인이 우리 주인공이 Dark Sign이라는 걸, Dark Soul이라는 걸 갖고 태어난 undead입니다. 설명해 주려니까 넘어갔네요. 자, 초반에 보시다시피 지금 이거 데미지 95밖에 안 되는데 보시면 100, 해봐야 106, 얘는 200이죠. 16에 10밖에 안 들어가지만 200. 초반에 사용하기는 굉장히 좋은 칼이죠. Drake Sword라고. 대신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서 저 안에 생지 있죠? 저로 그렇게 가셔도 되는데 저는 이쪽 길을 선호합니다. 가기 전에는 다시 한번 bonfire 잠깐 들렸다가 꼬랑지도 뺐으니까. 저 endurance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왜? 더 많이 때리고 더 많이 롤하고 더 많이 뛰고 더 오래 뛰고 더 오래 뛰고 블럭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무기랑 아머도 더 좋은 거 낄 수 있고 등등 좋은 점이 많죠. Endurance는 vitality보다. 우선은 앞에 있는 놈도 전멸하고 여기로 뛰어요. 이렇게. 이왕 김에 이거는 정리나 해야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정리하다 늦었다. 다시요. 다시 리셋. 죄송합니다. 참고로 느리네요. 보다시피 아까는 빨랐는데 이 weapon을 보시면 무기가 6이에요. 웨이 무기, 웨이 한국말로 무게, 무기의 무게가 6이에요. 아까는 뭐 2, 3밖에 안 돼서 지금 보시면 equip load라 보이시죠? 오른쪽에 HP 스태미나 밑에 54에 반이면 뭐 25, 27이네요. 27, 27에 또 반이면 그러니까 25%, 50%면 보시다시피 느리죠. 뛰는 것도 느려요. 근데 예를 들어서 가장 선호하는 게 빠르죠. 예. 20, equip load의 25%를 만들면 빨라져요. 이걸 빼야겠네요. 예, 가장 쉬운 방법은 롤을 해서 테스트하는 거죠. 이제. 아, 됐네요. 그리고 지금 human이 되겠습니다. Reverse bonfire에서 하시면 지금 뭐 진짜 보기 싫은 얼굴에서 자, 네, 이제 볼만하죠. Human이 되면 두 가지 혜택이 있어요. 첫 번째로 보스전 앞에서 땅바닥을 이렇게 보시면 사람들이 아까 요걸 이용을 해서 땅바닥에 써놓습니다. 지금은 안 되죠. 보스전 앞에서. 그러면 그걸 클릭을 하시면은 그 사람 소환을 해요. 소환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스를 1대1로 싸우는 게 아니라 같이 친구들 데리고 두 명을 소환할 수가 있으니까 3대1 아니면 뭐 3대2 보스가 두 명이면 이런 식으로 싸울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혜택이 아니군요. 두 가지 effect가 있네요. 또 하나는 human인 상태에서는 상대방이 이 crack red eye라고 있거든요. 요걸 사용을 해서 상대방을 invade 할 수 있어요. 침략할 수 있어요. 침범. 그래서 PVP 하는 거죠. 보통 그 빨간색 팬텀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걔는 적이 자기를 못 때리고 적은 자기를 공격 안 하고 우리들을 죽이러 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human이 된 상태에서 그렇게 해서 죽으면 당연히 소울 다 잃어버리고 bonfire에서 시작하면서 mob이 다시 살아나고 좀 risky하죠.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안으로 potion 마시고요. 피하고 좀 내려와요. 내려와. 여기로 뛰세요.
무시하고 뛰세요. 요 안으로 오면 보시다시피 dragon이 올라갔다가 도망갑니다. 여기에 오면 여기 나중에 Sunlight Coven은 거기 들어갈 수 있는 장소인데 먼저 faith가 조금 더 필요하고 아니면 그 co-op을 많이 하셔야지 그 조건이 충족이 되면 생기죠. 그리고 제스처도 배울 수 있고 level up 할 게 없네요. 그럼 요거 다시 여시고 이제 용에 관해서 저쪽 반대편 가서 용이 다시 날아오기 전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무기가 얼마나 좋냐? 얘네들이 한 방이야 이제. 그냥 공격에 아니었던 애들이. 여기 있는 애들 안 죽이겠습니다. 저는 요것 때문에 온 거니까. Claymore, 그 다음에 소울. 자, 아까 그 밑에 구녕에서 올라온 구멍, 그 아까 랫이 그 쥐들이 있었던데 골로 오시면 여기로 올라와요. 똑같은데 대신 요 문이 잠겨 있죠. 그러니까 아까 그걸 함으로써 그 공짜 bonfire가 하나 생긴 거죠. 얘는 지금 죽일 만한 애가 아닌데 여기 죽으면 여기다 만들라고 하는 해보겠습니다. 스태미나가 넉넉치가 않아서. 아, 등 줘, 등 줘, 등을 내놔, 등 좀 내놔. 에이, 아프잖아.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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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아, 거기 있으면 안 되지. 등! 어머, 이 드레이크 소드가 있으니까 하는 거죠. 안 하면 하지도 않죠. 아, 말 나온 김에 <laughs> 하복 주기로 하겠습니다. 그 링이 초반엔 좋거든요. Endurance.
솔직히 지금 일부러 좀 맞는 겁니다. 초반에. 이유는 저쪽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참고로 안 먹은 링도 먹고 가죠. 아까 까먹었네요. 항상 거의 쓴 적이 없어가지고 거의 먹지를 않은 링인데, 웬일이니 네가 나오기까지 하고 되게 나오지도 않는 애들이. 확인. 저 가끔씩 저기 불 던지는 애들이 쫓아오거든요. 귀찮게. 이게 뒤통수 맞는 게 최고 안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면 lock on을 하면 뒤가 거의 안 보이죠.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아, 맞아요. Backstab 할 필요도 없군요. 이제 껌이죠. 드레이크 소드 있으면. 아까 여기 그 Black Knight 잡은데 끝에 가면 링이 있습니다. 이 링은 뭐냐? 얘랑 비슷한 건데 반대로 얘는 공격형이면 얘는 방어죠. 피가 25%인가 20% 밑에면은 defense가 올라가요. 자, 그러면 좀 risky한데, 그러니까 좀 위험 부담을 갖고 하는 거지만 그래도 하복을 죽이러 가겠습니다. 어차피 한 대 맞으면 죽지만 아직 좀 더 달아야 되겠네요. 얘는 피가 만땅해서 한 대 맞으면 죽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 데미지를 올리기 위하여. 그쵸. 어느 정도에서 떨어져야지 피가 다는 거지. 이 정도면 되겠나? 됐다. 보다시피 딱 trigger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반짝이는 거죠. 일로와. 여기서 안 죽이고 조금 위에서 죽이겠습니다. 이쪽에서. 한 대 맞으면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endurance도 없어가지고.
아! 오, 이제 backstab을 해야 됐었는데 잡았네요. 이게 dodge를 하고 가는 것도 있고 맞고 가는 것도 있고 parry하는 것도 있고 편하신 대로 하세요. 그렇지만 이제 이거를 깹시다. 자, endurance가 하나, 멀지 않으니까요. 그냥 걸어갈게요. 호모불 나기 위하여. 빨리빨리 진행하고 싶지만 무조건 20까지는 올려놓겠습니다. 먼저. 근데 이제 vitality 피 올라가는 걸 별 잘 안 올리죠. 나중에 올리긴 올려요. 만약에 막 New Game Plus 가서 올려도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25 이상 올려본 적이 거의 없는, 25나 아니면은 많이 올려야 30, 나중에 40까지 올려본 적이 한 번 있긴 있지만 New Game 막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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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Game이라 그러면 이제 게임 다 깨고 보스 퀸 잡고 다시 했을 때, 그러시면 저 앞에 멧돼지 양옆에 있는 애 중에서 오른쪽 놈이 쫓아오고 보시다시피 왼쪽 놈 가가지고 문을 닫습니다. 저 밑에 내려가서 저 위에 아이템과 밑에 내려가면 소울 아이템 하나 있고 그거 얻을 수 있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얘 오라 그러고. 원래 이 soldier 한 명이 닫는 건데 이분은 제가 닫아버리면 길은 다 보여드릴게요. 쇼컷으로 하고 나서도 길은 알려드릴게요. 자, 예, 네, basement key라고 좀 이따 다음 지역. 저기서 원래는 어떻게 하는 거냐? 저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예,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그냥 먹을 것도 없고 필요도 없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저 활 쏘는 애들 짜증나네요. 자, 원래 하는 방법은 얘를 먼저 죽이고, 이제 backstab을 죽이고 올라와서 여기에 아까 그 spear 하나 죽이고, 저 아이템 필요도 없는 거니까 안 먹겠습니다. 요 밑으로 내려가서 한 바퀴 삥 돌아오는 건데, 가죠. 얘는 조심하세요. 여기 trap입니다. <laughs> 쟤 막 죽이려고 쫓아갔다가 보시다시피 양옆에서 이렇게 옵니다. 애들이. 벽 같은 데서 이렇게 싸울 때 팅 이거 때문에 안 맞을 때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쟤 죽이러 막 뛰어갔다가 얘네들한테 양옆에 뒤에서 걔네들이 때리겠죠. 이렇게.
이 키는 저쪽에 이제 나이트 루크레이라는 애 구하는 데 키인데 마스터 키가 있으면 열어요. 그래서 아예 이 부분은 아예 skip하고 가는 거죠. 해봐, 보시다시피 지금 적 죽여야 뭐 22소. 그 다음에 먹는 거는 요거 하나 뭐 200인가 전혀 필요 없는. 그래서 skip을 하는 거죠, 이 부분. 그렇지만 walkthrough기 때문에, 공략이기 때문에 다 싹 다 돌겠습니다. Shortcut, shortcut 아닌 길 다. 이쪽에 가셔서 얘 먼저 죽이는 게 좋아요. 얘 공격 방법은 초보분한테는 한 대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맞고, 예, 때리고 때리고. 이 shield는 전혀 쓸모없는. 왜? 지금 거보다 좋다고 생각하죠. 93. 100이다. 너무 무거워가지고 5.5. 무거운 거. 느려지는 게 싫습니다. 한 번도 느려지게 해서 다닌 적이 거의 없죠. 가끔씩 이제 상황에 따라서. 여기에 오른쪽에 spear guy 하나 있고 반대쪽에 또 하나 있으니까 보시십시오. 연락이 쫓아오죠, 뒤에서. 이제 무적이니까. 때려. 그거 말고 치사하게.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맞고 때리. Parry 하셔도 돼요. <clears throat> 근데 괜히 parry 하려고 그러다가 <clears throat> shield랑 칼이랑 같이 이렇게 훅 휘두르는 거 맞으면 그럼 parry가 안 되거든요. 이걸 주워버리면 저쪽에 안에서 한 마리가 또 옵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얘가 칼을 이렇게 쫙 손으로 들었을 땐 때리지 마세요. <laughs> 제 parry합니다. 쟤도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조심하셔야죠.
Drake Sword 있으면 초반에 쉽긴 쉽죠. <coughs> 죄송합니다. 여기 오면 이제 blacksmith가 업그레이드 해주는데 bonfire도 있고요. 이번에 DLC Prepare to Die 나오면서 이 bonfire도 teleport가 돼요. 나중에 이제 Lower Vessel이라는 거 구하면 걸어다니지 않고 bonfire마다 모든 지역 말고 되게 어떤 지역에 <clears throat> 점프해 다닐 수 있거든요.
Well, I'm hungry if it requires.
얘가 이제 modify를 해줘요. 나중에 Ember라는 걸 구하면 업그레이드 해주는 거죠. 보다시피 이거를 왜 초반에만 쓰고 안 쓰냐. Dragon scale이 들어가고 구하기 힘들고요. 한 게임에 farming을 해봤자 10개, trade까지 해가지고 한 13개? <clears throat> 그것도 후반부예요. 그리고 대신에 claymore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하기가 편하죠. 보다시피 Estoc도 그러고, 왜 shard는 얘가 팔아요. 제스처 배우고요. 팔아요. 800. 그러고 나중에 다 사야 되죠. Bastard Sword가 1000. 지금 이거 쓸 거지만 어차피 샀어. 아, 잘못 샀네요. Bastard 사야 되는데. 1000 날렸네요. Bastard는 소울이야. 생기니까. 으아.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서는 두 번째 보스 벨 가구 그리고 church bell을 첫 번째 church bell을 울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김고였습니다.